안녕하세요. 도전 기업인스타 송서아입니다. 정보와 지식산업의 진전으로 맞이하게 된 사 차 산업시대. 일 차 산업혁명이 증기기관 기반의 기계화 혁명이었다면 이 차 산업혁명은 전기에너지, 삼 차 산업혁명은 컴퓨터와 인터넷을 기반으로 한 지식정보의 혁명이었죠. 사 차 산업혁명은 정보통신 기술의 발달로 사회 시스템의 혁신을 가져다 주었는데요. 이러한 새로운 산업의 중심에는 융합이 있습니다. 도전 기업인스타, 오늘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기업은 스마트 디바이스를 바탕으로 실생활에 필요한 아이템을 연구하고 개발한 곳입니다. 융합의 힘으로 새로운 시장을 개척한 박형주 대표를 만나보시죠. 제조산업 전반의 패러다임을 뒤흔들고 있는 사 차 산업혁명. 이러한 변화의 흐름 속에서 융합과 협업을 통해 시대를 선도하고 있는 강소기업이 있습니다. 스마트 디바이스를 활용한 편리한 생활. 장애인 등 사회적 약자가 웃을 수 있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이노씨앤에스의 박형주 대표를 소개합니다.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이곳에 이노씨앤에스의 사무실이 있는데요. 어떤 제품을 만드는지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지금 일하고 계셨나 봐요.
네. 네.
박형주 대표는 이천십오 년 이 회사를 설립했는데요. 햇수는 얼마 되지 않지만 기술력 하나는 최고라고 자부합니다.
스마트 주차 차단기라고 하는 제품이고요. 그 주차장 입구 쪽에 설치가 돼서 이 카메라를 통해서 차량 번호를 찍습니다. 이 차량 번호가 등록된 차량 같은 경우는 차단기가 자동으로 이제 반응을 해서 올라가는,
어떻게 작동하는지 살펴봤는데요. 카메라가 번호판을 인식하고 등록 차량임을 확인되면 차단기가 자동으로 올라갑니다.
기존 차량을 인식할 뿐만 아니라 사람도 인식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차단기가 내려오더라도 부딪히지 않도록 그렇게 이제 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와.
센서 주변으로 물체가 감지되면 차단기가 다시 올라가는데요.
오!
음.
저도 되네요.
네.
이게 키가 작은 어린아이들도 인식이 가능할까요?
키가 작은 아이들뿐만이 아니고 오토바이나 자전거, 유모차들까지도 다 안전하게 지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시스템을 구성했습니다.
사실 차량 차단기는 우리 주변에서도 많이 볼 수 있죠. 이 제품만의 특징이 또 있습니다.
이제 기존에 좀 불필요한 부품들을 많이 좀 제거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저렴하게 만들었습니다.
<gasps> 반값이나요?
네.
기존의 차량 차단기와 이노씨앤에스의 제품이 어떻게 다른지 살펴볼까요?
대부분의 제품들은 차량 번호 인식 시스템과 차단기가 분리돼 있는데요. 이노씨앤에스에서 개발한 제품의 경우에는 이를 일체화해 공간적인 제약을 줄이고 주차 패드도 없애 시공 또한 간소화했습니다. 제품을 개발하기까지 가장 신경을 쓴 부분은 바로 연구.
아, 안녕하세요.
어, 저희가 총 다섯 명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두 명은 이렇게 지금 연구를 담당하고 있는 두 명의 연구원이 있고, 외근도 나가 있고, 지금 이제 격리를 이제 회계를 맡은 친구가 또 하나 있고,
박형주 대표는 회사를 설립하면서 새로운 제품을 개발하는 데 매진했는데요. 작은 기업일수록 기술력이 뛰어나야 살아남을 수 있다는 이유였습니다.
지금 이 인원으로 커버할 수 있는 게 이제 협업을 통해서 이제 다른 기업과 이제 공동 개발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인원이 소요되지는 않습니다.
두 명의 연구 인력만으로 신제품을 만들기에는 어려운 것이 현실. 박 대표가 찾은 돌파구는 바로 협업이었습니다.
외곽 케이스라든지 아니면 내부 부품이라든지 거기에 대한 또 작은 부품들 뭐 이런 구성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하나하나 모든 걸 다 개발한다는 거는 진짜 거의 불가능한 상태고, 기업들 간의 그 협업은 반드시 필요한 상황이고 그렇습니다.
이노씨앤에스는 기업 간 협업을 통해 기술력은 물론 남다른 경쟁력도 갖추게 됐는데요. 이러한 강점을 발판 삼아 두 번째로 개발한 제품이 바로 장애인 주차구역 통합 시스템입니다.
장애인 주차 구역을 관리하는 시스템인데 일반 차량에 대한 불법 주차를 관리해주는 시스템입니다.
네.
이 제품은 세계 삼 대 테크 전시회 중 하나로 꼽히는 모바일 월드 콩그레스에서 전시돼 세계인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는데요. 이 역시 협업을 통해 만든 소중한 결과물입니다.
미래부, 아이아이티피, 동아대, 그리고 저희 기업 이렇게 이제 네 군데에서 같이 이제 이 기술을 다 힘을 모아서 만들어진 제품이라고 보시면 맞습니다.
사물 인터넷을 기반으로 한 이 제품은 사회적 약자를 위한 공공서비스 제공을 목적으로 개발됐는데요.
차량을 이동해 주십시오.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오, 이렇게 바로 나오네요.
내 차가 이제 일반 차량인지 장애인 차인지 이제 확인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시스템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동해 주십시오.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와, 정말 똑똑하네요.
네.
주차 차량의 번호판을 인식하고 이를 분석하는 똑똑한 시스템이죠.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대표님 설명을 쭉 들어보니까 첫 번째 소개해 주셨던 제품과 좀 연관성이 있는 것 같은데요.
이 스마트 디바이스가 어, 첫 번째 소개해드렸던 스마트 주차 차단기와 이 장애인 주차구역에 핵심적으로 쓰이는 부품입니다. 스마트 디바이스를 이용해서 차량을 감지하고 영상을 찍고 동작 모터들을 다 제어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여기서 잠깐, 스마트 디바이스란 와이파이, 블루투스 등 각종 통신 기술을 이용한 장치를 말하는데요. 사용자의 움직임에 맞게 화면이 변하는 가상현실 기기, 심박수나 운동량을 체크하는 스마트워치 또한 스마트 디바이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부품으로 인해서 이제 제품이 응용돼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제 제품이 기획되고 만들어지고 있는 과정입니다.
이노씨앤에스는 이러한 스마트 디바이스를 활용해 차량 차단기와 장애인 주차구역 통합 시스템 등 다양한 제품을 만들며 사업 영역을 확대해 나가고 있는데요. 특히 이번에 개발한 장애인 주차구역 통합 시스템의 경우 지난 삼월부터 경기도 포천시에 시범 설치돼 높은 호응을 얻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 현장은 어떨지 경기도 포천을 찾아갔는데요. 장애인 주차구역 통합 시스템이 설치된 후 포천시에는 어떤 변화가 생겼을까요?
포천에 저희 장비가 한 백 대 정도 설치가 돼 있고요. 아, 지금 단속률이 상당히 높아서 지금 이제 뭐 불법 주차는 거의 없어졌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의 단속이 어떻게 이뤄지는지 직접 확인해 봐야겠죠. 차량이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에 주차를 하면 시스템은 번호판을 인식하고 이를 분석하는데요.
차량을 이동해 주십시오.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불법 주차임을 확인되면 서버에 저장되고 담당 공무원은 현장에 가지 않아도 불법 차량을 확인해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습니다. 포천시에서 장애인 주차구역 통합 시스템을 사용한 지는 벌써 오 개월째, 불법 주차도 줄었는데요.
전에는 사진을 찍으시다가 운전자분과 싸우는 경우나 불쾌한 경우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민원 신고가 줄어서 그 부분에서 이제 편하죠. 다른 업무에도 집중할 수 있고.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의 위반 신고 사례는 해마다 늘고 있는데요. 이노씨앤에스의 시스템은 불법 주차를 막고 이용자의 권리를 지키는 데 큰 몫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거는 이제 전국구 앱입니다.
음, 설치된 구역이 이렇게 표시된 거예요.
네, 설치, 예, 설치된 거 여기 이렇게 했다가 요걸 한번 이렇게
음. 음. 이 앱을 깔고 있어서 이걸 누르면 인근의 설치 지역들이 뜬다는 거네요.
맞습니다. 네.
음.
포천시에서 운영하는 장애인 주차구역 통합 시스템은 현재 백 대인데요. 아직 시범 운영인 만큼 넘어야 할 산도 많습니다.
다른 시군에 등록된 장애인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데이터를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거는 인식을 못하고 계속 멘트가 나가게 되거든요. 그런 부분이 이제 전국적으로 시행이 돼서 그런 부분에 대한 좀 개선점이 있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장애인 주차구역 통합 시스템은 앞으로 전국적으로 확대될 예정인데요. 이노씨엔에스는 사회적 약자를 위한 제품 개발을 통해 사 차 산업이 나아갈 길이 무엇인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남양주시하고 그다음에 용인시가 대략 지금 올 하반기에 지금 설치 예정에 지금 있고요. 그리고 기타 지역으로 뭐 서울, 뭐 송파, 강서구, 뭐 대전, 세종 뭐 이렇게 계속 이제 추진 지금 중에 있습니다.
똑똑한 시스템으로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의 불법 주차가 근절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사 차 산업의 특징은 첨단 기술의 발전을 넘어 사람을 생각한다는 건데요. 장애인의 주차 편의를 높이기 위해 만든 이 제품 또한 사회적 약자를 위한 공공 서비스로 더욱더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에 힘입어 이노씨엔에스는 올해 십칠억 원이 넘는 매출을 예상하고 있는데요. 이 성공의 비결에는 기업 간의 협업과 융합의 과정이 있었다고 합니다. 박형주 대표의 일상을 함께 따라가 보시죠. 박형주 대표를 쫓아온 곳은 서울시 송파구. 이노씨엔에스의 중요한 사업 파트너를 만나러 가는 길인데요.
지금은 저희 제품을 같이 공동으로 협업해서 같이 개발하고 있는 좀 중요한 회사를 지금 한번 방문 한번 해보려고요.
아, 융합업체에 간 건가요?
어, 네, 같이 한번 가보시죠.
아, 네.
네.
성공의 숨은 비결이 바로 이곳에 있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시죠?
네.
네.
이곳에서도 스마트 디바이스 응용 제품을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어, 이 제품은 아까 우리 사무실에서 봤던 거랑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네, 맞습니다. 이 제품이 저희하고 같이 이제 공동으로 이 셀루프와 이노씨엔에스와 같이 공동으로 개발한 제품입니다. 이 시스템으로 이제 자동문도 제어하고 화재도 감지하고 그다음에 환자의 위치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스마트 환자 관리 시스템은 두 기업이 공동으로 개발했는데요. 제품 개발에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박형주 대표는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의 중소기업 비즈니스 융합 성장 지원 사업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희도 이제 다양한 응용 분야에 대한 거를 찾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노씨앤에스 가져온 아이템이 이제 사회적으로 되게 필요한 제품 개발 아이템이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검토했고, 그리고 사업에 대한 그 가능성도 되게 많다고 봤습니다. 그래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원 사업을 통해 스마트 환자 관리 시스템이 탄생하게 된 건데요. 이노씨엔에스는 소프트웨어를, 셀로콘은 하드웨어를 각각 맡으며 시너지 효과를 냈습니다. 스마트 환자 관리 시스템이 어떤 건지도 궁금하시죠?
오 초 동안 반복된 진동이 발생하게 되면 지진이 발생된 상황으로 인지를 하고 모든 출입문을 개폐를 해서 의료진이나 환자가 대피를 할 수 있게끔 하는 기능입니다.
환자가 많은 병원의 경우 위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빠르게 대피를 할 수 있어야 하는데요. 비상 상황의 신속한 감지와 대처는 환자의 생명과도 직결됩니다.
초기 개발 의도대로 지진 그리고 화재, 출입자 통제에 대한 모든 기능들이 만족할 만큼 어, 완성이 되었고요. 그래서 저희도 지금 어, 공동 협력한 결과물에 대해 상당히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 입장에서 봤을 때는 진짜 이 협업이 없이는 어느 제품 하나 이렇게 쉽게 만들 수 있는 구조는 아닙니다. 협업을 통해서 이제 저희가 기획하고 어떤 사물을 만들어내는 그 자체가 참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스마트 환자 관리 시스템은 제품 개발을 마치고 상용화를 앞두고 있는데요. 병원뿐만 아니라 돌봄이 필요한 독거 어르신을 위해서도 제품을 만들 예정이라고 하네요. 다시 찾은 이노씨엔에스의 사무실. 이른 아침 회사의 문을 가장 먼저 연 사람은 박형주 대표인데요. 사무실에 불을 켜고 직원들보다 먼저 하루를 준비하는 게 그에게는 익숙한 일상입니다. 박 대표의 출근 시간은 보통 여덟 시에서 여덟 시 삼십 분 사이.
저희는 그 출근 시간을 좀 피해서 일단 아홉 시 한 삼십 분 정도, 좀 삼십 분 정도라도 여유를 좀 주기 위해서 이제 아홉 시 삼십 분을 출근 시간 잡고 있고요. 그리고 저는 그래도 또 집이 좀 가까운 편이라서 좀 일찍 나오는 편이고 그렇습니다.
회사의 출근 시간인 아홉 시 삼십 분. 이제 직원들은 하나둘 출근을 하는데요. 이 역시 자연스럽습니다.
처음에는 딱 들었던 생각이 아, 여기는 좀 그래도 대표님이 먼저 솔선수범하는 그런 분이시구나라고 좀 많이 느꼈고.
아홉 시 반 출근은 아침에 일단 뭐 잠도 더 잘 수 있고 밥도 챙겨 먹을 수 있는 저희한테 배려를 많이 해주신다는 느낌 많이 받아요.
잠깐 회의 좀 할까?
다른 기업과의 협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스케줄 관리. 매일의 일정을 꼼꼼하게 확인해야 작업에 지장이 없습니다.
할 필요가 있어요.
맞춰가야 한다고.
소프트웨어하고 하드웨어하고 같이 이제 융합을 시켜야 되는, 이제 결합을 시켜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 이제 서로 일정을 좀 맞춰야 되는 그런 부분들 좀 있습니다.
효과적인 협업은 기업의 성공으로도 이어졌는데요. 특히 장애인 주차구역 통합 시스템의 경우 지자체의 러브콜을 받으며 물량이 늘고 있습니다. 설립 이 년 만에 성공의 빛을 보게 된 겁니다.
올해 저희 매출 목표가 대략 한 이십억 정도 지금 매출 목표를 잡고 있는데, 일단 매출을 달성하기 위해서 일단 저희가 지금 생각하는 거는 인원 연구 인력의 좀 보충이 좀 필요하고, 그 다음에 저희가 내년 정도부터는 이제 해외로 진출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해외 전시회도 좀 많이 출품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회사의 규모가 작다 보니 한 사람 한 사람의 몫도 큰데요. 제품을 알리는 일 또한 대표의 역할 중 하나입니다.
이제 전 세계에 뭐 차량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리고 각 나라마다 이제 차가 종류가 참 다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저희가 개발을 해서 내년 하반기부터는 이제 전 세계에 저희 제품을 한번 수출 한번 해볼 수 있도록 제가 적극적으로 이제 현지화 작업을 해서 그냥 수출 한번 해보겠습니다.
회사의 중요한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노씨앤에스의 제품을 업그레이드하는 데 도움을 줄 구원투수라고 하는데요.
아유, 더우신데 고생이 많으시네요. 음.
박형주 대표가 세운 회사의 새로운 목표는 세계 시장 진출. 이를 위해 제품의 디자인에 변화를 주고자 준비를 하고 있다는데요.
공유하면서도 뭔가 디자인이 유니크한 부분도 있거든요.
음.
그래서 사실 그냥 모양은 얼마든지 그 창작하기 나름이지만은 이런 제품들은 상당히 공공성이 중요하고 그다음에 외부의 환경에 노출돼 있는 거다 보니까 이런 내구성 같은 것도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원래의 디자인을 유지하면서 이렇게 만들어내는 과정들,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이야말로 이제 잘 그 협업을 해서 완성을 해나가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나의 제품 안에 여러 기업의 노력이 뭉쳐 있는데요. 제품의 완성은 한 기업의 성공이 아닌 여러 기업들이 함께 살아가는 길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매칭 사업이라고 그러죠. 이제 기업에서 필요한 이제 부분을 이제 그 경제과학진흥원에서 이제 그 디자인 풀이라는 그런 이제 쪽에 또 소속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쪽에서 선정하셔서 이제 저희한테 소개도 시켜주시고 자금도 지원해 주시고, 그래서 저희 중소기업 입장에서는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보건소에서
기업과의 협업을 통해 세계 시장으로의 도전에 나선 박형주 대표. 적극적인 협업과 융합이 성공으로 가는 날개가 돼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지금 현재 시대가 좀 어렵지만 그래도 창업을 해서 뭔가를 새로운 거를 개발하고 새로운 걸 만들고 도전한다는 거는 참 흥미로운 일이거든요. 그래서 어, 좀 더 힘이 있고 젊었을 때 좀 더 세계로 나갈 수 있는 그런 기업을 한번 만들어 보는 것도 나름대로 또 보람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작은 기업이라는 약점 대신 아이디어와 기술력으로 중무장하고 기업 간의 협업을 통해 부족한 부분을 채워가고 있다는 이노씨앤에스의 박형주 대표. 뭉쳐야 산다라는 말처럼 협업을 통해 세계 시장에 도전하는 그의 큰 꿈을 도전 기업인스타가 응원합니다.